자, 서술형 연습장 풀어보자. 뭐 일 번 문제가 나와 있긴 한데 좀 어려운 문제는 안 보여. 자, 먼저 이런 문제를 접근하려면 우리가 필요한 게 뭔지를 보면 되는데, 우리가 필요한 건 지엑스야, 지엑스. 그러면 이 괄호 안이 좀 간단해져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지. 어떻게 간단해질 수가 있겠어, 얘가? 이엑스 마이너스 이를 t로 바꾸면 간단해지겠지. 됐지? 그러면 이걸 x에 대해서 한 번만 정리해주고 식을 정리를 얼마나 잘하느냐. 이건 어렵지는 않고 정리를 잘하는 애들이 잘 풀지, 이렇게. 자, 됐어. 자, 그러면 얘가 이제 뭐로 바뀔 차례야? G, T가 되는 거지. 그리고 이에프, 드디어 이 x 자리에 뭐를 넣어야 될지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자, x에 이분의 일 t 플러스 이분의 일을 넣고 플러스 이분의 일도 더 있어. 이렇게. 그러면 지티는 이에프 이분의 일 티 플러스 일 빼기 일이지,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할 건데 에프엑스식이 주어졌잖아. 그러면 f 이분의 일 t 플러스 일이니까 요 자리에, 요 자리에 이분의 일 t 플러스 일을 예쁘게 넣어주기만 하면 되겠지. 맞지? 자, 그래서 이제 대입을 해서 써보자. 두 배의 요거 쓸 거야. 이분의 일 t 플러스 일에 제곱 빼기 삼, 이분의 일 t 플러스 일 빼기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자, 정리를 얼마나 잘하느냐 이거 달려있어, 이 문제는. 사분의 일 t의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일 맞지? 마이너스 이분의 삼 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계속 정리하자. 사분의 일 t의 제곱, 그 친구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 그 다음에 여기 상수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 그러면 이분의 일 t의 제곱 마이너스 t, 음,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구하고 떨어지네. 그러면 결국 지엑스라고 한 번만 더 써줘도 뭐 나쁠 건 없고, 지티가 이거니까 지엑스는 당연히 이분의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x 빼기 구지. 얘의 최소값 찾으래. 이 차 함수니까 뭐 할 거는 표준형 만들기밖에 없겠지. 이렇게. 자, 여기까지 묶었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해주고 마이너스 구 적어야 되고, 결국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되고 얘 밖으로 나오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 구가 되니까 음, 마이너스 이분의 십구가 되겠네. 자, 그랬을 때 x가 얼마일 때? x가 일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이분의 십구니까 x가 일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이분의 십구다. 걔 둘이를 더하래. 그러니까 일이랑 마이너스 이분의 십구를 더해서 쓰라니까 실제 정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십칠이 되면서 마무리가 되는 거지. 되게 쉽지? 자, 이 번 문제인데 이 번 문제도 너무 유사하지. 너무 유사해. 자, 합성함수 나왔지만 당황하지 않고 x를 대입을 해보자. 이렇게. 같다니까. 그러면 h, 에프엑스가 여기 있거든. 이엑스 플러스 사라고 적어주고 우변도 지엑스를 적어주면 되겠지. 그럼 에이치엑스가 필요하니까 또 방금이랑 같은 작업을 할 거야. 요 안을 좀 간단한 문자로 치환을 해주면 돼. 이엑스 플러스 사를 t로 바꾸자 또. 근데 여기서 안 끝났지? 넘겨놓고 x에 대해서 한 번 정도는 정리를 했어. 이렇게. 그러면 얘가 드디어 에이치티가 되고 이 x자리에 얘를 대입을 해줘야 이제 t에 관한 식으로 예쁘게 정리가 된다고. 이렇게. 그러면 에이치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 플러스 오가 되지. 맞지? 결국 에이치엑스라는 정답은 그냥 t에다가 다시 x로 바꿔치기만 하고 답을 써주면 끝나겠지. 이렇게. 그치? 자, 그 다음 이제 삼 번이야. 삼 번은 일단은 이차 함수라는 게 역함수가 어, 존재하지 않아, 일반적으로. 그런데 이렇게 정의역을 줬고 그러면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이 갖춰지거든. 왜냐면 이제 완전히 뭐만 해야 돼? 증가만 하거나 완전히 감소만 해야 되거든. 근데 이차 함수의 성질상 이런 식으로 혹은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이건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이 아니지. 이의 일 대응들이 발견이 되니까. 그래서 한 반토막만 끊어서 여기만 그리든가 반토막만 그려서 끊어서 여기만 그리든가 해야 되거든, 이차 함수. 그래서 이제 그러한 성질을 기억한다면 먼저 주어진 이제 함수 에프엑스를 표준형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까지 만들었어. 그러면 이제 아래로 볼록인 어떤 이차 함수야. 꼭지점의 좌표는 이 콤마 사고 그런데 x가 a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니까 함수를 기점으로 만약에 a가 요런 데 잡히면 a의 오른쪽만 그리니까 요렇게 그려지면서 함수가 뭐만 돼? 증가만 되니까 상관이 없지. 일 대일 대응. 그런데 a가 요런 데 잡히면 좀 난감해지지. 왜? 요렇게 그려야 되니까 완전히 증가만 하진 않잖아. 요런데 이 대일 대응이 발견이 되기도 해. 따라서 따라서 a는 딱 이 꼭지점의 우편까지만 그려야 되는 거지. 여기 증가 쪽만 그려야 되니까 딱 a는 대략 이런 점들로 구성이 돼 있으면 돼. a의 오른쪽만 그리면 되니까. 에? 그런데 문제에서 이 정의역과 치역의 곱의 최소값을 찾으라는데 이 꼭지점의 좌표 보세요. 여기도 특징을 알아보면 x값 중 가장 왼쪽에 있으니까 가장 작은 지점이야. 그리고 y도 어째? 제일 어째? 아래에 있으니까 가장 작은 지점이야. 그러니까 x랑 y가 가장 작은 값들을 찾아서 곱하랬으니까 그냥 이 꼭지점, 꼭지점의 좌표만 가볍게 곱해주면 정답이 완성이 되는 거지. 즉 a는 이가 될 때, b가 사가 될 때 그나마 최소가 된다는 뜻이야. 자, 그 다음에 일 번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는데 이건 너무 쉽지. 먼저 뭐 에이엑스 플러스 a가 양수일 경우와 에이엑스 플러스 a가 음수일 경우를 할 건데, 양수일 경우는 일단 부호를 그대로 뽑아 쓰잖아요. 그래서 살짝 묶어주면 이렇게 되고, 음수일 경우는 부호를 반대로 뽑아서 써주자. 자, 그런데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조건이 뭐랬어 아까? 일 대일 대응, 즉 완전한 증가만, 완전한 감소만 해야 된다고. 증가만 하려면 이 기울기가 모두, 기울기 여기 나와 있잖아. 기울기. 이 기울기들이 모두 양수거나 모두 음수여야 되잖아. 그지? 그러면 차라리 선생님이 어떻게 풀었어? 이 기울기들의 부호가 뭐하기 때문에? 같기 때문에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면 곱해보면 영보다 클 수밖에 없다 라고 해서 풀면 끝나, 이 문제는. 자, 그래서 여기 선생님이 부호를 바꾸도록 할게. 그러면서 부등호 방향 살짝 바꿔줬더니 이 부등호 풀 줄 알지? 부등식. 이 차 부등식 그대로 풀려버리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이렇게 몇 개? 일곱 개가 된다. 이렇게 쉽게 풀 수가 있어.
자, 그 다음 이 번이고 이 번은 오른쪽 함수를 잘 읽어내면 되는 문제네. 먼저 G 서클 G 이분의 오를 빨리 읽어보자. 그러려면 G 이분의 오를 먼저 읽어내야 되잖아. G 이분의 오는 요쯤 이분의 오지? 이 점 오니까. 따라 올라가 보면 여기 있네, 여기. 아니죠. 이거 나 뭘 읽냐. 지금 지엑스가 뭔지를 명확히 구별해 놓고 해야 돼. 지엑스가 이거네. 그치? 그럼 이분의 오로 다시 올라가 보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네. 얼마까? 일 차 함수니까 보통 느낌적으로 가도 돼. 삼이겠지. 삼이야, 삼. 얘가 삼이 된 거야. 그래서 지 삼을 읽어내면 돼. 그럼 삼은 어디에 있어? 여기 있잖아, 지금. 그럼 또 보라색 그래프로 빨리 올라가 봐야지. 여기 있잖아, 여기. 삼 콤마 사니까 지삼은 사가 되는 거지. 자, 첫 번째 답을 찾아냈어. 두 번째 거 해보자. 두 번째 건 F 서클 F inverse 일이래. F 서클 F inverse 일이지만 합성함수, 역함수는 이렇게 역, 역 붙으면서 위치를 바꾸긴 했지만 같은 함수라 상관없고. 그럼 우리가 먼저 찾아야 될 건 이 함수 값이야. F inverse 일을 모르겠으면 대충 K라고 주랬지. 그러면 에프케이는 일이고, 반대로 y 값에서 x 값을 찾아내는 거니까 y로부터 가봐야 돼. Y가 얼마일 때? 일일 때야. Y가 일일 때. 어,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라가 보면 여기 있네, 여기. 이 좌표가 이 콤마 일이니까 즉 에프이가 일이란 소리가 되는 거야. 따라서 K가 이가 되는 순간이고, 맞지? F inverse 일이 이란 사실을 알게 됐으니까 이 값이 다시 F inverse 이가 되는 거지. 방금 이 찾아냈으니까 이 값이. 자, 그러면 다시 F inverse 이를 모르니까 뭐 대충 P라고 줄까? 그러면 에프피가 이가 돼야 돼. 또 y 값에서 x를 찾아내는 거지. Y 값에서 x를 찾아내보자. 이에서 따라가 보자. 여기 보이잖아요. 여기. 여기 요점의 좌표 삼 콤마 이지? 그래서 에프삼이 이야. P가 얼마야? 삼이란 소리지? 삼이야. 그래서 두 함수 값을 쉽게 찾아냈어. 그래서 사랑 삼을 더하래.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거지. 삼 번이고, 삼 번은 좀 실생활 활용 문제가 어쩌면 제일 쉽지. 선생님도 그런 것 같아. 박테리아 수 나와 있네. 박테리아 수 나와 있어. 아, 지엑스가 천백구십일 때 무언가를 구해야 되나 보네. 지엑스가 천백구십일 때 뭐를 구해보래.
뭔가 구해지면 결론이 나겠지. 자, 없애고 영 하나씩 뗐어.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요거 넘어오면 구십구. 인수분해 되네. 그럼 x는 십일이겠지? 마이너스 구일 리는 없잖아. 이 x의 범위를 보면. 자, 그러면 이 x는 뭐냐면 x 여기 있네. 여기. x가 십일이 나왔어 지금. 십일. 응? 근데 온도야, 온도. 그러면 또 저기 하나 보이지? 뭐? 여기가 보이잖아. 온도가 에프티. 합성함수인데 원래는 온도가 에프티래. 즉 에프티가 십일일 때 t를 구하면 얼마야? t는 오가 되겠지. 이항을 해보면 범위에도 맞아. 그럼 t는 뭐냐 이거야. t는. t는 시간이네. 뭐 구하래? 시간 구하라지. 그래서 정답은 다섯 시간 정도 걸릴 거다. 문제가 무슨 내용인지 몰라도 풀리지.